요한복음 사 장 어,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목상에, 목독해 드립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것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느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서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를 찾느니라. 아멘. 오늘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예배하는 삶에 대해서 잠깐 은혜 받는 시간을 가지기 바랍니다. 예배의 기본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우리를 바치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감사와 말하자면 감사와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앞에서 속죄의 기쁨을 우리는 부활 사건 앞에서는 어, 희생과 승리의 축제를 우리는 잘 맛보았습니다. 성령의 기능으로 찾으신 하나님이시며 성령을 통하여 완성시키고 계시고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배를 집례하는 목회자나 참여하는 성도들, 말하자면 예배의 방향을 모르면 참다운 예배를 드릴 수 없으며 예배에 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그리스도의 생활을 마음, 언어, 행동 모든 전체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으로 제단을 쌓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상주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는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 없는 예배는 말하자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예배가 살고 회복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예배, 하나님의 원형은 창조 이전에 받으신 그 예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영광과 부와 말하자면 부여와 기쁨이 넘치는 축제에 참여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초대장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특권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인생은 물론 부모에게서부터 왔지만은 하나님에게부터 우리가 우리의 인생은 왔고 시작됐습니다. 물론 이 세상의 출발은 부모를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사랑, 우리 인간의 사랑을 뛰어넘는 사랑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살아갈 때에 아, 돈, 명예로 참 만족을 얻으려고 또 무엇을 찾으려고 굉장히 말하자면 찾아다닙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자면 그 인생의 뭔가 좀 전환점을 갖기 위해서 무당도 찾아갑니다. 점쟁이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그것에서 만족을 찾기 위해서는 정말 힘들고 어렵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종교도 찾아갑니다. 그런데 사람이 찾아가야 할 길은, 갈 것은 말하자면 다른 것이 아니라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찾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신비적인 것을 체험하려고 하기도 하며 기적을 찾아 자기의 만족을 얻으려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많은 것을 얻어도 얻을 때뿐이지 그 다음에는 시간이 흐르면 참 만족을 느끼지 못합니다. 저도 새 집을 사봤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굉장히 기쁜데 살다 보니까 그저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자가용 새 옷 살 때 모든 사람이 굉장히 축복받았다고 이렇게 자랑들을 많이 하는데 시간이 가면 그것도 하나의 무용지물이 된다고 이렇게 말들 많이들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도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삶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죽음과 허무와 죄의 늪에서 내 힘으로 무엇을 해보려고 말하자면 애쓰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에서 몸부림치면 칠수록 더 깊이 빠져들어가는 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탕주의 인생이 있죠. 한 번 한 번 이렇게 저질러서 크게 얻어서 한 번 남보다 뛰어난 삶을 살겠다고 하는 한탕주의. 이 문제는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어, 이렇게 감옥을 한번 방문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볼 때는 내가 생각하고 들어갈 때는 그들이 참 허술하고 험난하고 정말 인간의 모습, 그 선한 모습을 뛰어난 그런 모습을 내가 상상했었는데 들어가 보니까 아니에요. 그들이 어떻게 이곳에 들어와 있었나? 그들이 어떻게 이곳에 죄를, 죄를 짓고 이곳에 와서 이렇게 묶임을 받고 자유함을 잃어버리고 사나 이렇게 생각할 때 참 안타까운 심령. 근데 그것에, 그것에서 또한 평생을 인생을 거기서 이렇게 보내면서 마감하는 사람도 봤는데 내가 볼 때는 외모로 볼 때는 그 사람이 죄질 사람이라고 생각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을 들어보면 굉장히 중한 죄를 짓고 형무소에 이렇게 삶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함이라. 원래 사람은 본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장에 기록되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의 생명이 된지라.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찾고 만나야, 말하자면 예배를 드려야 행복이 나의 심령 내 삶 속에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너무나도 많아요. 정말 내가 일본에 들어와서 목회를 하지만 길거리 이렇게 가다 보면 저 사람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생명 있는 삶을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생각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사람을 지어놓고 사람을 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도 능력도 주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자연을 보아 하나님을 알게 하도록 우리에게 또한 신성도 주셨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내 죄를 씻어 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주님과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주님의 은혜는 그 은혜를 나를 갖다 내 죄를 사함을 받게 해주셨습니다. 생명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도 되었고 한 천국의 시민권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얻는 우리는 천국에 말하자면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신앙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 그리스도의 종교는 부활이 없다면 죽은 종교, 이제는 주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우리의 신분이 달라져야 되고 달라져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분을 완전히 바꿔주셨습니다. 세상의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주셨고, 어둠에 있던 사람이 주 안에서 말하는 빛으로, 전에는 내가 죄의 도구로 마귀의 도구로 종노릇을 했지만 욕심의 도구로 살았지만 이제는 내 몸이 주님을 모시는 성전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의 말하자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배하는 자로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거룩한 말이 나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창조적이고 긍정적이고 말하자면 좋은 말이 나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말이 나와야 되고 사랑의 말이 나와야 되고 칭찬의 말이 나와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이 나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아버지의 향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자면 끼칠 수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아서는 잘 모릅니다. 완전히 달라져야 하는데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전공과 이후과가 우리가 달라져야 돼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에 우리의 삶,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행동이 달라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전에는 세상을 바라보고 땅을 바라보고 살아왔지만은 믿고 구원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위를 바라보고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달라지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썩어져가는 말하자면 신앙생활에 있어서 예배는 당연한 성도의 본분으로 성도는 하나님께 경배하는 행위의 의식을 말하자면 의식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예배 드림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배 드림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첫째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영적 교제죠. 그게 바로 뭐냐면 기도입니다. 우리가 와서 앉아만 예배하는 자, 예배한다고 자리에 와서 앉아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몸과 마음으로 온전히 정성을 들여 영광을 돌리는 그런 마음가짐과 하나님 앞에 또한 아버지 영적 교제가 있어야 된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구원받았다면 말하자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피조물이 당연한 말하자면 당연한 본분, 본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 드린 자를 찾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그랬죠. 예배는 올바른 자세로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린다고 어, 일본에 와보니까는 그저 교회 왔다 가면 이게 예수 믿는 줄 알고 착각하는 그, 어, 분들도 몇 분 있는 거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오면 구원의 방주로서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경배할 때에 세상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올바른 자세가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여섯 가지의 마음이 바로 되어야 됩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내 마음을 찢어드리는 것. 그 다음에 감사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사모하는 겸손과 정중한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시간을 엄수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한 찬양으로 영광 돌리면서 그 다음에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마음가짐을 갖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 받으십니다. 여러분도 성도님들도 오래 헤어졌던 친구, 말하자면 일가 친척을 만나면 굉장히 반가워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 만나기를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예배 대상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예배를 잘 드리면 말하자면 복을 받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에 아브라함이 복이 임합니다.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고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히브리서 육 장에 이렇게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야곱도 예배를 잘 드림으로 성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야곱은 늙고 힘이 없을 때에 지팡이에 자기 몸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외에도 예배 말하자면 성공한 사람들이 굉장히 구약 성경에 보면 많습니다. 아브라함을 이렇게 첫 번째로 시작해서 아벨도 하나님 앞에 정말 좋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잘 드린 결과 어떻게 또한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나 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예배 받으십니다. 하나님을 또한 예배를 드린 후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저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 다음에 어떤 때는 어떤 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다음에 은혜를 받게 됩니다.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만사 형통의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일본에 처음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렇게 기도 시간에 그 일본 분이 이렇게 그 기도 소리 예배 속에서 그 몸에 그 성령의 임재를 체험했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도 부어주시옵시고 와서 만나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자, 우리는 경배 드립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큰 힘을 얻게 되면은 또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그 지혜가 우리에게 또 임합니다. 육 일 동안 세상에서 정말 여러 사람을 부닥치고 생활고에서 이렇게 허덕입니다. 그러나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함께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칠 일 동안 수고한 후에 또한 우리 이렇게 주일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뜻을 다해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아버지는 기뻐 영광을 받으십니다. 오늘 이 시간도 잘 드셨는지, 예배를 잘 드리셨는지, 하나님의 은혜 감사한 마음이 우러났는지 한번 내 심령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어떤 사람은 겸손한 사람으로 변화가 돼요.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기쁨과 감사와 평화가 넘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숙한 믿음은 하나님의 복을 영육간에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사랑 안에서 예배를 잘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복을 받습니다.
이 시간 주일마다 예 아침 예배 때 주의 종들을 통해서 귀한 말씀을 많이 받습니다. 복된 축복을 말씀을 들을 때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심령에 임할 줄 믿습니다. 성도들의 여러 마음속에 생수가 넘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예배를 잘 드리려는 가라자면 마음과 생각 한번 해봅시다. 예배를 잘 드릴 때 내 살아가는 생활이 평화가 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굉장히 사랑하십니다. 생활의 변화가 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십시오. 내가 예수 처음 믿을 때에 어떤 분이 아, 날 보고 성도님, 예, 하나님을 좀 사랑하십시오. 근데 이 사랑하는 게 창피해서 물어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어보고 싶은데 입에서는 뱅뱅뱅뱅 도는데 영 자존심이 허락질 않더라고요. 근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구약에 보면은 하나님의 법, 율례와 율법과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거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머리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사랑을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묵상하고 있을 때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지 눈물이 주르르 흐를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성경에 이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부탁합니다. 위로 나를 사랑하고 아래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십자가에 대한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생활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흘려주신 우리 예수님을 잘 믿으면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먼저 참된 평화가 우리 심령에 찾아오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이하 이십팔 절까지 이르보면 내가 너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평화와 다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사손손이 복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약속한 것 같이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적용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오르는 자에게 늙어도 진액이 마르지 않고 강건한 복을 먼저 주십니다. 내가 중국 선교 한 달을 순회할 때에 거기에 이제 그 저기 박길목 장로님이라고 연세가 지극한 분이 있는데 이분이 중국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나이에 그 어, 생각을 안 하고 굉장히 열심히 선교를 합니다. 근데 이분을 볼 때에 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내 몸과 마음을 바치니까 저렇게 어? 육체는 사람들이 볼 때 늙어 보이지만은 영적으로는 굉장히 강건하구나 이런 것을 제가 어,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교회 여러분에게 예배 처소로 주시고 오늘 이렇게 어, 모가미 사랑교회에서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서 주 안에서 얼굴을 대면하면서 찬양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서로 이렇게 떡을 떼게 하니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말씀도 가르침을 받고 종들, 어, 목회자를 통해서 말씀도 말하자면 가르침을 받고 위로와 기도, 사랑을 아끼지 않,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말씀드립니다. 또 꿈도 소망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배를 잘 드려서 성경에 우리에게 주겠다는 삼천, 삼만 육천이백 가지가 있나요? 약속에 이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가미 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성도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주에 믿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 좋은 하나님의 사랑, 이 좋은 하나님의 은혜 자랑하십시오. 전하십시오. 교회도 자랑하고 목사님도 자랑하고 위로 하나님도 자랑하고 예수님도 전하고 성령님도 증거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그들, 어, 그들도 예수 믿고 복받고 살도록 우리는 져야 될 의무를, 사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전도합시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주님이 구원받은 백성에게 부탁하신 말씀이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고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불을 내리시고 갈 길을 보증하고 인도해 주십니다. 세상으로도 부름받은 사람들은 모이는 곳이 교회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럼 교회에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첫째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곳, 즉 예배 드리는 이 처소, 신구약 성경에 모, 어, 신구약에 모여서 신구약 성경에 모여서 그 근본 개념은 봉사와 섬기는 것이 예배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구, 어, 신구약 성경에 예배 드린 것이 모두 근본 개념은 봉사, 섬김이라고 이렇게 어, 기록되어 있는데 예배는 오직 하나님께만 어, 드려야 됩니다. 뭐 사람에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상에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예배 드릴 것을 우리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나 악인의 예배는 열납하지 않습니다. 첫째, 성경 첫 스타트의 그 처음에 악인의 예배가 누구입니까? 가인입니다. 그 다음에 우상에게 절하는 것 하나님이 받지, 기뻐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경배하는 것 하나님 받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런 헛된 예배를 금하고 계십니다.
미가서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이렇게 미가서 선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도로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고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니 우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더 나을 것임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교회 예배 처소에서 이 말씀이 흘러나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강단으로부터 흘러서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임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교회 나오는 목적은 교회 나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것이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예배에 성공한 자와 실패한 자를 이렇게 한번 성경을 찾아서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고 어, 예배를 예수 이름으로 끝마치겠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랬죠. 구원받은 어, 성도의 그 삶을 그대로 어, 하나님 앞에 이루어드린 어, 아담입니다. 그 다음에 아담의 아들 셋이 예, 예배의 성공자였고 아벨이 그렇고 노아, 그 다음에 셈, 아브람, 이삭, 야곱, 모세가 이렇게 예배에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노아는 단을 쌓는 가는 곳마다 쌓았습니다. 셈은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예배드렸습니다. 아브람은 단을 모리아산에 쌓았습니다. 이삭은 예배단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성경 전체가 예배로 도배되었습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실패한 자가 가인입니다. 그 다음에 사울입니다. 아, 이렇게 예배 실패한 자, 우리는 예배 실패자가 아니라 정말 여호수아같이 사무엘같이 다윗과 같이 솔로몬과 같이 정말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만끽하면서, 그 다음에 어, 이 성전에는 예배를 잘 드림으로 말미암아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과 구름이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그 은혜가 이 모가미 사랑교회에 가득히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림으로 말미암아 성공에 실패하는 삶이 아니라 영광으로 말하자면 승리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 영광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버지 앞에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 누릴 수 있는가 하고 아버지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우리는 가진 것도 없고 진 것도 없습니다. 입만 가지고 사는 것도 아닌데, 몸만 가지고 사는 것도 아닌데 믿음만 가지고 살게 도와주옵소서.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도와주셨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 안에 순종하는 아버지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믿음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주께서 계획했던 일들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추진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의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림으로 아버지의 도움으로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기도 우리를 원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